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또 월요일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여기도 울산 다육이 사랑방이고요. 오늘도 와서 먼저 보니까 또 예쁜 애들을 또 이렇게 또 줄을 세워서 예쁘게 세팅을 해 주셨습니다. 이 아이들은 전부 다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보통 보니까 공방 화분에 심긴 애들이 좀 제법 많은 것 같아요. 화분 자체도 너무나 예쁘고 그다음 다육이들도 지금 알록달록하죠. 묵은 아이들 한가득 있습니다. 금액대도 보니까 너무너무 또 착해요. 자, 눈 크게 뜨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그리고 <laughs> 신중하시겠지만 신중한 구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은요 블루엘프입니다. 35,000원이고요. 자, 이 화분은 로망 공방분에 심겨져 있어요. 이 로망 화분만 해도 금액대 꽤 나가는 아이죠. 자, 사이즈가 제법 있는 아이고 거기다가 블루엘프가 먼저 목대부터가 보이는데요. 여기 보시면 목대 완전 힘있게 쭉 서 있죠. 완전 꼿꼿하게 서가지고 위로 올라가 보면 완전 완전 달달 묵은 블루엘프. 완전 이거 꽃다발처럼 꽃꽂이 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한가득 올라가 있어요. 너무나 밥이 많고 색상도 보시면 블루엘프도 보시면 꾸준히 사랑받는 아이 중에 하나. 너무나 예쁘고 이렇게 목대까지 쭉 뻗어서 공방 화분을 심겨서 35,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2번은요 에스메랄다 철화입니다. 48,000원이고요. 자, 이 화분도 굉장히 예뻐요. 이것도 로망 공방분. 이 화분 자체도 5만원대가 넘어가는 그런 화분입니다. 제가 화분 가격을 말씀드린 이유는 자, 금액이 너무 착하게 나왔기 때문에 화분 가격하고 이렇게 식물이랑 같이 보여드려요. 지금 에스메랄다 철화도 보시면 부채꼴 모양으로 해서 목대가 몸판이 엄청 두껍고 완전 넓게 이렇게 돼서 자, 요 중간 또 생얼들이 있고 철화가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뺑 돌아가면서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에스메랄다 철화입니다. 옆에서 보면 이 몸판 두께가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2번이고요. 48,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3번은요 빵빠레입니다. 자, 빵빠레가 정말 오랜만에 보죠. 자, 이 아이는 20,000원이고요. 이것도 화분이랑 사이즈 봐주세요. 빵빠레가 작은 아이들 저번에 예전에 봤었는데 얘는 와, 목대부터가 완전 달라요. 완전 튼실하고 완전 짱짱하고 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 빵빠레입니다. 얘 칼라가 되게 은은하거든요. 자, 예쁘죠 칼라. 자, 3번이고요. 빵빠레 20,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4번은요 고사홍입니다. 38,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사이즈가 제법 있는 이런 사각분에 심겨져 있는 고사홍. 얘도 지금 보시면 목대 지금 1번부터가 전부 다 목대가 완전 빵빵한 아이들 내주셨는데 고사홍도 보시면 목대가 엄청나게 튼실하죠. 저 뒤에 있는 애는 목대가 훨씬 더 굵고 거기다 위로 올라가 보면 완전 애가 입장에 딱 각이 져서 예쁜 색감 올리고 있는 고사홍. 얘가 지금 두수가 4두로 보이죠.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고 지금 옆에 라인 칼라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진하게 물들어서 무늬까지도 예쁘게 품고 있는 고사옹 4번이고요. 38,000원입니다. 자, 5번은요 아레나스입니다. 32,000원이고요. 자, 요것도 약간 주물럭분처럼 생겨서 모양이 요런 특이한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아레나스도 한 몸. 자, 목대가 3개 쭉 뻗어 있죠. 여기서는 또 두 개 또 V자로 해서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 보면 4두. 얼굴이 동글동글한 예쁜 아이. 자, 아레나스 완전 목둥입니다. 5번이고요. 32,000원입니다. 자, 6번은요 샹그릴라고요. 14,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호리병처럼 생긴 요런 분에, 자, 샹그릴라는 색상이 굉장히 예쁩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두 아이가 있고 위에 지금 다섯 아이가 있는데 칼라를 보시면 완전 반짝반짝반짝 윤기 나죠. 탄력받은 것처럼 색감이 이렇게 깨끗하고 붉게 물든 샹그릴라. 자, 이것도 목대가 완전 튼실하네요. 6번입니다. 자, 7번은요 골든글로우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화분이 롱분, 사각 롱분 사이즈 제법 큽니다. 이게 골든글로우. 이 아이도 얼굴 컬러가 참 예쁜 아이 중에 하나죠. 이렇게 삼두로 단단한 아이. 얼굴 하나가 종이컵보다도 훨씬 큰 사이즈로 색감이 이렇게 예쁜 코랄색이에요. 얘도 가까이서 보면 무늬가 살짝씩 들어가면서 이런 컬러감을 내고 있는 골든글로우. 자, 얘가 실물이 훨씬 더 예쁩니다. 7번이에요. 자, 그 다음 8번은요 매직잼 골드 철화입니다. 38,000원이네요. 자, 요 아이는 요 화분이 손원개분입니다. 자, 사이즈 제법 크죠? 손원개분도 인기가 많아요. 직접 받아보신 분들이 말씀하시던데 손원개분이 정말 예쁘다고 합니다. 여기에 매직잼 골드 철화. 자, 요것도 완전 풍성한데 일단 먼저 위에서, 자, 쌩얼들이 딱딱 보이시죠? 완전 컬러감이 깨끗하게 이렇게 올라있는 쌩얼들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아래쪽까지도 보이고, 그 다음에 빨갛게 물든 철화들까지. 자, 요거 수형이 참 예쁜 것 같아요. 매직잼 골드 철화 8번 38,000원입니다. 자, 9번은요 마디바입니다. 사이즈 제법 큰 마디바가 나왔고요. 32,000원입니다. 요 화분 예쁘지 않아요? 요것도 공방분이라고 하세요. 공방분. 자, 요 공방분 가격만 해도 꽤 나가는 아이인데요. 사이즈가 이렇게 크거든요. 여기에 자, 프릴이 예쁘게 꼬불꼬불 잡혀있는 마디바까지. 요 마디바도 되게 달달달 묵어서 프릴이 이렇게 꼬불꼬불꼬불하게 예쁘게 잡혀 있습니다. 자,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요. 9번 마디바 32,000원입니다. 자, 10번 갈게요. 10번은 자, 요즘 많이 찾으시는 별의 눈물입니다. 30,000원이고요. 요 화분을 보니까 수목 화분이라고 적혀있어요. 아래쪽 보이시죠? 화분 모양이 이렇게 생긴 화분. 자, 요것도 사이즈가 큽니다. 별의 눈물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지금 별의 눈물가 백화죠. 꽃이 완전 계란꽃처럼 한가득 이렇게 뒤엎고 있는, 완전 계란꽃이 뒤덮여 있죠. 별의 눈물에 지금 안 핀 애들도 이렇게 간혹 간혹 가다 보이는데요. 자, 이 별의 눈물은 자, 꽃 피는 요 시기가 가장 예쁜 시기. 꽃 피는 거 보려고 기다리는 분들도 많으시죠. 10번입니다. 11번은요 아리엘 철화입니다. 42,000원이에요. 자, 이 화분 로망 공방분입니다. 자, 예쁜 로망분에 심겨서 아리엘 철화예요. 자, 이 아리엘 철화도 가격대 꽤 나가는 아이인데 얘는 앞에 모양 보세요. 완전 우뚝 솟아있죠.
볼록하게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해서 아리엘 철화가 또 색감이 또 끝내주는 아이. 자, 색감 보십시오. 자, 이렇게 예쁘게 자, 사이즈도 입장 자체도 좀 똥똥하고 사이즈도 이렇게 좋습니다. 로망분에 심겨서 42,000원입니다. 12번이죠. 12번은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이 아이는 30,000원이에요. 이것도 가격이 엄청 착합니다. 얘는 지금 화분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 지금 코코 공방분. 자, 화분 사이즈 큰 요 화분 예뻐요. 여기에 레드 다이아몬드도 한때는 엄청나게 완전 몸값이 어마어마했었죠. 자, 그만큼 얘가 예쁜 아이예요. 보시면 잎장도 오동통, 옆에 보니까 잎장 두께가 상당하죠. 그리고 색감도 완전 귀티가 나는 그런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12번입니다. 그 다음 13번은요, 이름이 파나메라라고 해요. 요 아이는 우리 또 처음 나옵니다. 자, 요것도 공방 화분인데요. 옆에 직인이 있는데 이게 무슨 글자인지 <laughs> 모르겠어요. 자, 요렇게 공방 화분에 심겨 있는 파나메라. 자, 요것도 되게 예쁘게 생겼네요. 완전 빨간 라인, 잎장 자체가 약간 환엽으로 생긴 데다가 빨간 라인을 너무나 테두리를 너무 예쁘게 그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삼두로 화분 가득히 올라가 있는 이름이 파나메르. 와, 인물이 너무 예쁘죠? 13번입니다. 14번 해돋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요것도 분 예쁘죠? 자, 요런 화분의 해돋이인데요. 요 해돋이도 인기가 많아요. 인물이 얼굴이 너무 예쁘게 생겨서. 근데 또 여기 또 삼두로 올라가 있습니다. 보시면 가까이 해볼게요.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물감 뿌려 놓은 듯이 요런 컬러감, 붉게 은은한 진한 핑크 색상으로 라인도 예쁘게 진하게 그리고 있는 해돋이라는 아이. 그다음 14번 25,000원입니다. 15번은요 슈가베이비이고요. 25,000원입니다. 요 화분이 이풀분입니다. 이풀분에 심겨져 있는 슈가베이비. 아이고 예뻐라. 자, 얘는 들어서 보고 싶죠. 자, 공 모양처럼 볼록하게 이렇게 동그란 수형을 하고 있고, 슈가 색상 보세요. 완전 오렌지. 얼굴은 나올 때마다 뭐 인기가 뭐 엄청나게 많은 건 슈가베이비 다 아시죠? 그리고 얘는 자구를 너무나 잘 달아서, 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안쪽에 보시면 아가들이 굉장히 많이 품고 있는 슈가베이비입니다. 이풀분에 심겨 있고요. 25,000원입니다. 자, 16번은요 미니 황비황입니다. 23,000원이고요. 요거는 집분, 유유분에 심겨져 있어요. 23,000원. 자, 사이즈, 또 화분 가격까지 생각하시면 금액이 아주 또 착한 금액이죠. 자, 보시면 미니 황비황 얼굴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12는 훨씬 넘어 보이고, 12가 뭐야? 지금 7, 11, 15. 제가 세는 것만 해도 15두.
자, 요것도 얼굴이 미니한 요 그런 아이. 자, 색감 보시고요. 사이즈 보시고 두수도 보시고 화분도 같이 봐주세요. 자, 17번이죠. 집시금입니다. 20,000원입니다. 자, 요 화분도 로망분. 자, 여기에 집시 완전 묵은 아이. 자, 이렇게 오드로 올라가 있고, 자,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 얼굴 하나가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자, 옆모습 보시면 집시는 칼라 때문에 인기가 많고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다 좋아하시는 칼라. 이런 칼라의 사이즈 얼굴이 좋은 17번 집시금입니다. 18번은요, 선인장입니다. 15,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분 사이즈 꽤 있습니다. 여기에 선인장은요, 지금 우리 선인장이 꽃피는 시기입니다. 보시면 지금 보라색 꽃이 두 개가 딱 펴 있죠. 자, 꽃을 먼저 클로즈업 해볼게요. 자, 꽃이 피고 나면 또 선인장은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 자, 꽃이 굉장히 예쁘죠. 18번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19번 터치미라는 아이고요. 14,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 보시고요. 이 화분이 컬러가 짙은 브라운이에요. 여기에 터치미 6도입니다. 우리 터치미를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꼬부라져 생겼죠. 뒤집어진 하트 모양처럼 이렇게 생겨서 또 매력적인 아이. 자, 터치미라는 아이입니다. 잎장 모양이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죠. 자, 빨갛게 물든 모습도 예쁘고 19번입니다. 자, 20번은요, 루비도나입니다. 15,000원이고요. 요것도 화분 모양 보시고, 자, 루비도나도 3두로 잎장이 오동통하게 올라가 있네요. 자, 잎장이 완전 오동통하죠. 통통하면서 색감도 진하게 물이 들어있고, 지금 얘가 지금 꽃에도 살짝씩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위에서도 사이즈 보시고요. 자, 20번 루비도나입니다. 21번 갈게요. 자, 21번은요, 이름이 빅레드입니다. 27,000원이고요. 자, 요 화분이, 자, 코사지 요렇게 예쁘게 달린 화분 희화분입니다. 희화 공방분에 심겨져 있는 빅레드. 자, 요것도 잎장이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거든요. 자, 보시면 화분을 넘어서는 그런 사이즈로 풍성하게 올라가 있고, 잎장 요렇게 요렇게 꼬불꼬불 하면서 새빨간 아이, 이름이 빅레드. 자, 희화분에 심겨서 27,000원입니다. 22번은요. 자, 귀여운 페리도트 나왔네요. 14,000원입니다. 자, 요 화분도 약간 주물럭분처럼 생겼죠. 자, 요 화분에 아래쪽에 두 개, 목대 쭉 뻗어서 두 개. 자, 싱글한 색감을 하고 있는, 아이고, 초점이 페리도트. 자, 22번이고요. 14,000원입니다. 23번은요, 흑사입니다. 12,000원이에요. 요것도 분 사이즈 봐주세요. 자, 우리 흑사를 얼굴 한번 볼게요. 와, 너무 예쁜데요. 자, 일단 흑사는 이렇게 잎장에 세로로 줄무늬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얘는 지금 꼬집기를 하신 모양인데, 여기 보세요. 아가들이 4개.
지금 여기도 요 속에도 대박입니다. 너무 귀여운 얼굴들을 품고 있죠. 자, 23번 흑사. 이 중간에 이 아이들이 이렇게 커 나오면은 완전 풍성해지겠죠. 23번입니다. 24번은요, 제스타 철화입니다. 자, 요거는 28,000원이고요. 요 핑크색 화분이요, 우리 산토방분이에요. 자, 요 산토방분도 20,000원이 하는 그런 화분인데 지금 들어서 볼게요. 화분도 예쁜데다가, 자, 제스타 철화인데요. 뭐 이것도 엄청나게 크죠, 사이즈. 그냥 완전 풍성하게 쌩얼들도 중간중간 있으면서 철화들이 뒤에까지 풍성하게 올라가 있는 제스타 철화. 얘는 색감이 또 예쁘죠. 뭐 실물이 얘는 가격이 너무 착해요. 24번 제스타 철화 28,000원입니다. 자, 25번은요, 아이스에이지입니다. 15,000원이고요. 얘는 예쁜 하늘색 분. 자, 요것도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아이스에이지가 4두로 올라가 있습니다. 요거 화분 컬러랑 컬러감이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도 들어서 볼까요? 자, 칼라가 완전 예쁜 핑크, 진한 핑크 색상으로 라인 그리면서 4두 군생으로 올라가 있는 아이스에이지 25번이고요. 15,000원입니다. 26번 라탐 철화고요. 30,000원입니다. 요 화이트 색상에 꽃그림이 예쁘게 올라간 요게 휴식 공방분입니다. 자, 휴식 공방분 요것도 사이즈가 꽤 있죠. 여기에 라탐 철화 진한 보라색으로 뽀얀 분칠을 하면서, 자, 이것도 사이즈가 꽤 좋습니다. 자, 요렇게 화분 가득 올라가 있는 라탐 철화예요. 라탐 철화. 우리 라탐 철화 찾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자, 라인 진하게 그리면서, 자, 요렇게 한가득 26번 30,000원입니다. 27번은요, 옐로우 멜로입니다. 26,000원이고요. 자, 요 화분도 손원기분이네요. 자, 손원기분에 심겨져 있는 옐로우 멜로. 자, 요것도 두수를 보시면 5두로 올라가 있습니다. 아이고, 예쁘죠? 요것도 컬러가 굉장히 맑게 생긴 아이. 투명한 듯 맑게 생긴 옐로우 멜로. 자, 손원기분에 심겨 있고요. 26,000원입니다. 28번은요, 핑크 에이스 금이고요. 12,000원입니다. 요것도 화분이 예뻐요. 되게 은은하게 생긴 요런 화분에 지금 핑크 에이스 금. 자, 여기서 보니까 위에서 보면 지금 3두로 보이긴 하죠. 3두가 아니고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뒤쪽에도 또 하나가 숨어 있어요. 총 5두. 자, 위에서 보시니까 보면 요 금기가 예쁘게 은은하게 들어와 있죠. 자, 핑크 에이스 금이고 12,000원입니다. 29번 레드벨벳입니다. 20,000원이네요. 자, 요 화분 이 풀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레드벨벳도 지금 두수가 엄청나게 많아요. 자연 군생인 것 같은데 들어서 보면 와, 여기 색감이 엄청납니다. 안쪽에 진한 색감. 그 다음에 여기 한 개, 또 여기 한 개, 이쪽에도 하나.
그리고 요 반대편에도 요 속잎장 색감 너무너무 예쁘네요. 자, 이렇게 지금 총 5두로 된 레드벨벳 군생. 자, 20,000원입니다. 30번은요, 팅커벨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 화분이요. 또 잎을분에 심겨져 있죠. 자, 잎을분 위에 한가득 엄청나게 빽빽하게 심겨져 있는 팅커벨. 자, 팅커벨도 두수 한번 보세요. 두수가 엄청나게 또 많아요. 12는 훨씬 넘어가 보이는 팅커벨. 자, 요렇게 잎장이 쪼맨쪼맨 하면서 예쁘게 생긴 팅커벨입니다. 30번이에요. 31번 황금염좌 12,000원입니다. 화분도 빵빵하게 생긴 요런 화분이에요. 자, 황금염좌 인기가 많아요. 자, 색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완전 진짜 황금색, 노란색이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고, 예쁘죠? 자, 31번 요런 분에 예쁜 분에 심겨서 12,000원입니다. 32번은요, 핑크 샴페인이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요 화분도 이풀분. 자, 이거는 뭐 분 가격도 안 되는 금액이죠. 자, 이풀분, 요런 예쁜 이풀분이에요. 핑크 샴페인. 자, 하얀색으로 요렇게 라인. 자, 무늬를 요렇게 예쁘게 올리고 있는 핑크 샴페인입니다. 33번, 자, 로즈베이입니다. 13,000원이에요. 요것도 화분 모양이 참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런 분에 심겨져 있는 로즈베이, 라즈베이라고도 하죠. 아이고 예뻐. 요렇게 3두로 올라가 있는데 얘는 속잎장들이 요렇게 오동통 토실토실하게 빵빵하게 또 색감이 완전 이거 컬러감이 너무 예쁘죠? 윤기가 나면서 33번입니다. 34번이에요. 자, 요거는 핑크 스텔라 나왔네요. 12,000원입니다. 아, 요것도 소녀 뒷모습이에요. 자, 요렇게 예쁜 화분의 핑크 스텔라는, 자, 우리 요거 핑크 스텔라도 직접 보시면요, 참 컬러감이 너무 예쁜 아이인데, 자, 얘가 무려 4두로 올라가 있어요. 얘도 옆모습 보면 층층층층층, 이것도 요거 살짝 샤프하게 생겨가지고 너무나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핑크 스텔라 화분까지 포함해서 12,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35번은요, 에뜨리얼입니다. 22,000원이네요. 자, 요거는 사각분인데요. 화분도 예쁘고, 우리 에뜨리얼을 보시면, 자, 엄청나게 엄청나게 밥이 많죠. 이 에뜨리얼 자체가요, 얼굴이 굉장히 작은 아이입니다. 이게 하나가 손톱만 할 거예요, 손톱. 얼굴 요거 하나가. 거기다가 분지도 엄청 잘하고 색감이 이렇게 투명한 듯 은은한 핑크빛을 내는 에뜨리얼. 요게 과거에 몸값이 엄청 나왔었거든요. 완전 귀한 종이었어요. 자, 요렇게 예쁘죠? 35번 22,000원입니다. 36번 니모입니다. 28,000원이고요. 요것도 화분 봐주세요. 자, 여기에 자, 새빨간 니모 4두로 올라가 있습니다.
자, 요런 컬러감에도 굉장히 예쁘죠. 요거 우리 다육이는 색감 때문에 참 많이 예뻐하고 또 계절에 따라서 색감이 물이 들었다가 빠졌다가 하는 거 보면 되게 신기하잖아요. 자, 요거 좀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니모입니다. 37번 2종입니다. 와, 2종 금액이요. 지금 37번부터 40번까지 2종 금액을 적어주셨는데, 자, 이 아이는 18,000원이에요. 똑같은 화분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 자, 먼저 왼쪽에 엄청나게 풍성하게 올라간 얘가 소인제금입니다. 얘도 금액이 꽤 나간 나이죠. 소인제금. 이렇게 풍성한 소인제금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이름이 이름표가 있는데 풀문이라고 하네요. 풀문. 굉장히 맑으면서 완전 깨끗한 요런 아이. 자, 37번 2종입니다. 38번요. 요 아이도 2종입니다. 18,000원이고요. 자, 왼쪽은 라자가. 자, 아이고 깨끗하게 생긴 라자가 있고, 자, 오른쪽 아이가 레드탄인 것 같아요. 자, 무려 3두로 올라가는 레드탄. 레드탄도 우리 인기가 많죠. 얼굴이 얘는 또 잎장 두께가 이렇게 두껍게 오동통하게 올라가 있는 레드탄. 자, 38번이고요. 2종입니다. 자, 그 다음 39번입니다. 요 아이도 2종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시면 우리 좋아하는 요 아이 루비 들어가 있어요. 완전 하트 모양으로. 자, 우리 루비도 지금 꽃이 폈다가 진 모양이에요. 자, 예쁜 루비. 자, 보라색 루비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룬데리입니다. 자, 룬데리도 엄청 신기하게 생긴 아이죠. 이 룬데리가 얘가 분지를 하는 모양인데 여기 두 개 보이고, 요 중간에 세 개 보이고, 여기도 두 개가 보이는. 자, 룬데리 39번 이렇게 2종 18,000원입니다. 자, 마지막 40번이고요. 자, 이것도 마지막 2종입니다. 금액은 22,000원이에요. 자, 어떤 아이들이 있냐면, 자, 요 왼쪽에 있는 애가 잎장 모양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 핑크 벨벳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핑크 벨벳 얼굴 사이즈. 자, 사이즈 크고, 자, 잎장이 반듯한 게 아니라 살짝 주름이 졌다고 해야 되나? 약간 모양이 잡혀있죠. 자, 핑크 벨벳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흑화연이라고 합니다. 잎장 색상이 새까맣죠. 자, 흑화연까지 마지막 40번 2종 22,000원입니다. 자, 오늘 또 한 주 새롭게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에 사랑방에서 또 예쁜 아이들을 만나봤습니다. 요런 아이들 보고 있으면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죠. 자, 예쁜 애들, 자, 화분까지 포함해서 금액이 완전 착하게, 아주 착하게 잘, 너무 핫한 가격으로 <laughs> 내주셨거든요. 예쁜 아이들은 얼른 품어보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